오늘은 되게 특별한 체험을 할 거예요. 팔로워분 중에 한 분이 도자기 클래스 선생님이시더라고요. 그분이 초대를 해주셔서 오늘 도자기를 직접 <laughs> 빚으러 갈 생각입니다. 좀 재밌겠다. <laughs> 어쨌든 지금 좀 늦었으니까 빨리 서둘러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 진짜 꿈꾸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되고 도자기는 약 4주가 소요되고.
아, 저 4주 뒤요? 저 서울에 이사 와요.
진짜요?
네.
진짜요?
이런 돌고래 왔다 갔어. 이렇게 너무 예쁘다, 그치?
그래서 이거 다 수강님 만든 거 찍어뒀는데.
귀여워. 체리잖아. 체리네. 네.
저 얼굴 괜찮을까요?
안녕. 여기 유리 선생님. 오늘 저 도자기 빚을 때 가르쳐 주실 선생님이에요. 여보세요? 나 지금 도자기 수업 받고 있어. 지금 끊어요. 잠깐만, 진짜.
힘을 줘서 안에 이렇게 흔들리는 흙을 힘을 줘서 흙을 옆으로 밀어낼 거예요. 지금 오른쪽 손에 이렇게 손톱을 수건에 넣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뚫어볼게요. 더 뚫어볼게요. 조금만 조금만 해보세요. 천천히 맨 위까지 이렇게. 아, 저 걱정했던 것보다 괜찮아요. <laughs> 제가 손톱 때문에 사실 며칠을 걱정했어요, 며칠을. 중간 정도 일단 해보시고 불로 말려야 손잡이를 붙일 때 이게 안 움직여요, 도자기가.
선생님 예뻐요.
저 이거 흑역사로 넣는 거 아니죠?
아니, 진짜 예뻐. 지금 딱딱해지는 거야, 이렇게 불 하면?
수분을 좀 날려줘야 손잡이 붙일 때 얘를 이제 건드리잖아요.
네.
아니면 자꾸 이렇게 막 들어가니까 수분을 조금 이렇게 날려가지고 손잡이 붙일 때 안 움직이게 이런 식으로.
예전에 제가 뭐지? 약간 공구 같은 거 했었는데 요 청자켓을 구매를 입어줘야 돼.
2년 전에 이것도 입어줘야 돼. 이거 입어야 예뻐요. 이거 진짜 잘 입고 다녔는데 이렇게 깃도 세워야 돼요. <laughs> 이렇게 이러고 입고 다녔어요.
너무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래서 오늘 일부러 들고 왔어요.
잘했어요.
비키니도 들고 가다가 너무 힘들어.
찰키니도 구매를 하신 분이에요. 진짜 뼛속까지.
뼛속까지 골수팬이에요.
골수팬.
아, 저 연예인 좋아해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진짜 그래서 더
이렇게 예쁜 사람들이 내 팔로워. 나 진짜 내 팬들 너무 다 예쁜 것 같아.
지금 몸체까지 나왔고 손잡이는 이렇게 사용했던 똑같은 흙으로 뚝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직사각형이 나오면 필요 없는 여기 삼각형 부분도 잘라주시고 이걸 이제 구부려서 사용을 할 건데 모든 흙은 갑자기 형태를 변형을 하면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스펀지 여기 준비해드렸는데 스펀지에다 물 꽉 짜가지고 수분을 사면에다 입혀주시는 거예요. 흙이 수분을 좀 가지고 있어 유연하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보면서 크기, 위치, 형태 잡아주시면 제가 붙이는 거 다시 알려드릴게요.
안 돼. 이 손톱 때문에 다 조진다 이거 진짜. 여러분 도자기 빚을 때 손톱을 무조건 자르고 오셔야 돼요.
다시 지금 안 될까? 그 조진다는 말은 안 썼으면 좋겠다.
아, 조진았어이.
<laughs>
<laughs>
여기 위에랑 이런 데도.
되게 열심히 찍어주신다, 찍는 거.
저 맨날 스가사에도 맨날 이러고 진짜. <laughs> 저 여기서 사진 찍는 스킬이 늘었잖아요. 그래서 다들 아, 사진 잘 찍으시네요.
아,
그래서 먹고 살아야죠. 막 이러면서.
너무 귀여워. 내가 이게 애정을 갖고 만드니까 못나도 예뻐 보이는 그런 거 알지?
맞아.
언니가 아까 내 새끼 이랬잖아.
내 새끼다 이거.
음.
내가 만들었다 이거. 내가 아, 죄송해요.
<laughs>
롯데다.
괜찮죠?
롯데다.
이것도 여기서 만든 거.
저 욕한 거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어떤 거요? 아, 그럼요. <laughs>
<laughs> 네.
괜찮으세요? 진짜 삐딱한데 괜찮으시죠?
어떻게 삐딱해요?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옮기셔야죠.
<laughs> 아, 이 말씀.
옮겨주세요. 이거 아니 이래 돼 있잖아.
그쵸? 아, 지금 보신 거예요?
네. 아 근데 가끔씩 나는 팔로우분들이 메시지 해주시면은 막 너무 막 진심이 와닿고 막 이럴 때 대답을 하거든요.
예. 아, 저.
근데 보통 다는 못하는데 왜냐면 한 번 하면 이게 계속 이제 이어지는 거니까.
그치, 어. 계속 와.
그래서 진짜 뭔가 대답하고 싶은 거에 대답을.
저는 대답이 자주 올 줄도 모르고, 아, 유튜브 보는데 저 새벽까지 유튜브 잠 못 잔 거예요, 그날.
<laughs>
그날 다 봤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너무 재밌어요.
아, 와. 너무 재미없지 않아요? 근데 어제는 내 브이로그가 제일 좀 재밌지 이래놓고
저 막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좀 재미없지 않아요?
진짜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어떻게 막 잠 못 자요? 이렇게 답장이 왔어요. 저 진짜 답장 왔어. 저 그래서
근데 약간 새벽에 제가 잠을 잘 안 자는데 새벽에 그런 걸 보면은 좀 대답을 새벽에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그럼 새벽에 보내야겠네. <laughs> 팁이다.
<laughs> 그리고 또 한 분이 무슨 타임랩스를 찍으셨어. 자기 본인이랑 친구분이랑 떡볶이 뭐 이렇게 배달음식 시켜 먹으면서 내 브이로그를 보는 자기의 모습들을 타임랩스로 계속 찍은 거야.
아, 맞아, 맞아.
그러면서 그걸 보내가지고 언니 친구랑 이거 보고 있다고 지금.
진짜.
너무 귀여운 거지. 그래서 답장을 했어요. 대박 대박 하면 난리 난 거야. 답장이 왔다고.
답장 보내주면 항상 하는 말이 답장 올지 몰랐어요. 이래.
그니까 그냥 답장 올 줄 몰랐어.
몰랐어 이러는데 그 내가 아 그리고 한번 또 와서 또 답장을 했어요. 뭐라 하는지 알아? 아, 왜 자꾸 답장해 주시는 거예요? <laughs> 어떡하라고 그럼 나보고.
저는 막 저 완전 성덕이라고. <laughs> 완전 성덕이라고.
<laughs> 진짜 내가 뭐라고 막 이런 생각 좀.
아니요. 막 유튜브 볼 때, 아, 한국에 팬 많이 없어서 팬미도 많았으면서, 아니, 아닌데.
맞아 맞아. 아.
본인만 모른다. 이러면서.
<laughs> 물론 한국 분들은 티 잘 안 내시니까. 근데 이렇게 진짜 진심으로 이렇게 응원해 주셔가지고 티 내시는 분들은 너무 고마운데 그냥 질투로 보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진짜. 아, 아니, 신경 안 쓰셔도.
그냥 질투로 그냥 이렇게 계속 훔쳐보는데 그게 계속 훔쳐보시는 거야.
맞아. 왜 그럴까요, 근데? 아, 근데 진짜 궁금해, 궁금해.
그런 거지.
그럴 수 있죠.
좀 그게 진짜 좀 힘들 것 같아. 너무 일반인의 삶이 아니니까.
아니 근데 약간 아니에요. 근데 나는 어떤 또 면에서는 이해가 되기도 해요. 왜냐면 나도 뭐 가끔씩 훔쳐보는 사람이 있거든요. 나도.
음, 근데 훔쳐보고 약간 막 비방하면 안 되는데 또 비방하고 이러니까.
그런 마음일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근데 요새는 비방 글이 좀 많이 사라졌어요.
음, 옛날에, 근데 옛날에 이제 라이브 할 때 좀 남자들 이상하잖아요.
내가 거기에 대처를. 아, 나 욕 존나 해.
그 라이브를 남자친구도 호주에서 보고 있고 저도 보고 이랬거든요.
Oh my god.
남자친구가 참 애들 이상하다고.
특히 저 많아요. 변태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언니 바로 욕했거든.
응, 맞아, 맞아.
Go fuck yourself. 맨날 이지랄했어. 근데 그 와중에 지금 여기 엉망 됐어. 아, 진심. Hi. It was nice talking to you. Bye. <laughs> 어이 먹고 이거. 아 이제 <laughs> 뭐고 깜짝 놀래라.
아니요.
대충 안 됐을까요? 아 이거 안 했네 또. 아, 나 돌아버려 진짜.
할 거 많죠.
네.
손잡이 원래 제일 귀찮아요.
좀 귀찮네 이제. 아 나를 귀찮게 하네.
음.
우리 라이브 할까 여기서?
응.
아, 나 할 건데. 진짜 오랜만에 켜는 거거든 라이브를. 아 뭐야? <laughs> Hi guys. Look what I'm doing right now. 뭐하노? 뭐하기? 내 지금 도자기 컵 만들고 있어.
누가 물어봤어?
응, 아는 언니. 언니 진짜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요새 안 뺀다니까 바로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좀 느리다.
응, 원래 항상
아, 항상 원래 좀 느리더라고요.
바로 옆에 있는데 내 라이브를 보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두 개 만들었어요 지금 이렇게.
제가 볼 땐 색을 영향.
난 내 이름 좋은데. 하트 없어요 혹시?
하트, 하트.
절대 안 돼요. 너 말도 안 하는데.
금방 제 이름을 이렇게 새겼어요.
완전히 다 지워야 돼요.
너무 귀여워.
물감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진짜 컵 색깔은 이거 할 거예요. 인디핑크 색깔.
깡 받아줄게.
뭔데?
또 이거 <laughs> 제가 추천해드린 그 립스틱, 아 지금 바르고 계셔 진짜. 아 귀여워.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소연씨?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또 올 거예요.
유익한 시간이었어.
힙합, 재즈 힙합 나오고 있는.
오늘 우리 어땠어요? 점수를 매긴다면 10점 만점에?
너무 10점 만점에 11점?
아! 뭐야? <laughs>
<laughs> 저 너무 <laughs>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새로운 공방 또 내시면 그때 또 괴롭히러 갈게요.
<laughs> 진짜 꼭 오세요. 전 성덕이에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자, 결과물이에요. 제가 만든 컵. 조금 많이 작아지긴 했는데 너무 귀여워. 아기자기. 이름이 이렇게 바뀌어져 있고 아주 귀엽게 모양이 잘 나왔네요. 아니, 지금 봉봉을 따라서 마시고 있어요. <laughs> 그럼 안녕.